뭐? 박 대리 늦었네?
아, 죄송합니다.
벌 받아야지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상감독 신바입니다. 우리가 사는 세상 불쾌한 일들이 너무 많아요. 여러분들에게 유쾌함을 드리고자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광고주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유쾌한 생각의 진선명 이사입니다.
네, 아, 오늘 또 우아한 모습으로 이 자리를 찾아주셨습니다. <laughs> 광고주님, 그럼 오늘은 어떤 제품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죠?
오늘은 여기 팔캠 어, 기어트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팔캠 기어트리는요, 스튜디오를 세팅할 때 높낮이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조절하면서 쓸 수 있는 편리한 제품이에요.
아, 튼튼한 거치 암이네요.
그렇죠. 알루미늄으로 지금 다 세팅이 가공이 되어서 엄청 견고하고 튼튼한 제품이에요.
이런 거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좀 편하게 촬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이거는 팔캠 기어트리는 여기 컴퓨터도 올릴 수 있고요.
음.
카메라를 달 수도 있고요. 마이크를 장착할 수도 있고요. 여기에 조명까지를 손쉽게 장착할 수가 있어서 공간 활용도 깔끔하게 정리도 할 수 있고요. 아주 편한 제품이에요.
이제 불편했던 촬영 어떻게 이제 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지 저희가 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영상 보시죠.
무거운 조명 들고 있기 힘드시죠?
야, 조명 흔들지 마.
작가님 팔 아파요.
아, 조명 흔들지 말라니까. 아! 아, 팔캠 기어트리!
팔캠 기어트리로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? 와우, 이두박근을 조지고 있군요.
팔캠 기어트리 덕분에 팔 힘이 강해졌어요.
나만의 헬스 트레이너 팔캠 기어트리.
이게 보니까 이게 이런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오, 굉장히 세팅이 부드럽고 이 팔캠 기어트리 얼만큼 부드러운지 저희가 그 영상을 또 준비했습니다.
네네. 네. 네. 네, 이거, 이거. 네네. 음.
보시죠.
연인과의 이별은 언제나 가슴 아프죠.
나쁜 놈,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마.
어, 하연아.
외롭고 우울할 때 좋은 방법이 있죠.
아, 맞다. 팔캠 기어트리.
팔캠 기어트리가 외로운 당신을 안아드립니다. 어때요? 외로움이 사라지죠?
팔캠 기어트리 덕분에 이제는 외롭지 않아요.
당신을 안아줄게요. 팔캠 기어트리.
장점 한번 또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.
촬영을 하실 때요, 조명, 마이크, 음, 다양한 장비들을 손쉽게 정말 빠르게 여기다 세팅을 해서 촬영할 수가 있어요.
음. 이 작품 활동하시는 분들 어떻게 최고의 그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우리 팔캠 기어트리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어, 활용할 수 있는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영상 보시죠.
섹시 화보 촬영 중이군요.
하연씨, 조금 더 섹시하게.
이렇게요?
아, 뭔가 아쉬운데. 아, 맞다! 팔캠 기어트리!
그래요. 팔캠 기어트리는 촬영 소품으로 쓰기에 딱이죠.
아, 섹시.
어때요? 모델도 즐거워하죠?
팔캠 기어트리 덕분에 섹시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됐어요.
섹시 화보 촬영엔 팔캠 기어트리.
자, 이거 또 장점 또 이야기 한번 해주셔야죠.
보시면요, 정말 내구성이 견고하고요. 이렇게 만졌을 때 부드러워요.
네. 어.
그리고 하중을, 무게를 삼십에서 사십 킬로그램까지 견줄 수가 있어요.
네. 헉! 아, 굉장히 견고하고 이 단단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얼마나 그 내구성이 튼튼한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영상 보시죠.
저런, 회사에 지각을 했군요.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?
뭐? 박 대리 늦었네?
어, 죄송합니다.
벌 받아야지.
이럴 때 좋은 방법이 있죠.
아, 맞다! 팔캠 기어트리! 팔캠 기어트리라면 총알도 막을 수 있어요.
나만의 총알방패 팔캠 기어트리.
우리 팔캠 기어트리만 있으면 더 이상 총 맞을 걱정 없다. 여러분들 그렇게 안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이렇게 버티시는데 대단하십니다. 끝이 아니죠.
누구야? 예?
자, 마지막 순서입니다. 도와줘요! 불쾌맨! 어머나! <laughs> 어머나! 저기 보자! 어머나! 어우야!
이제는 안 넘어가.
아! <laughs> 어머나 온다!
이제는 섹시.
내 팔 한번 만져봐요.
어.
내 팔이 더 튼튼할까?
오, 자자자자. 기어트리가 튼튼.
기어트리가 더 튼튼할까?
기어트리가 더 튼튼해.
튼튼하게 생겼다.
안녕.
날 닮은 너. <laughs> 팔 한번 만져봐.
아, 아.
<laughs> 어머나!
기어트리 만져봐. 아, 기어트리 만져봐. 음, 와우, 나 안 넘어갔어. 오늘은 내가 이겼어.
아, 벌칙 수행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
어우.
씨, 아, 어떡해.
모든 사람들이 유쾌해지는 날까지 컨텐츠는 계속됩니다. 불쾌하면 죽는다!
죽는다!